재건축 재개발 조합설립 동의서에 하자가 있어서 새롭게 조합설립 인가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도시정비법 제37조는 기존에 징구한 조합설립 동의서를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요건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징구한 동의서들 중에 하자가 있는 동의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아무런 하자가 없는 유효한 동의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동의서를 모두 폐기하고 새롭게 동의서를 다시 징구해야 한다면 이것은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지나친 낭비가 될 것입니다. 이런 문제점 때문에 우리 국회는 2015년도에 도시정비법을 개정해서 동의서 재사용 특례 규정을 입법화하였는데요. 그 규정이 바로 도시정비법 제37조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조합이 기존 동의서를 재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우선 동의서의 유효성에 다툼이 없어야 하고요. 그리고 조합은 토지 등 소유자들에게 기존 동의서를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취지와 반대의 의사표시 절차 및 방법을 설명하고 고지해야 합니다. 자, 이런 동의서 재사용과 관련하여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과거에 재개발 사업에 동의해서 조합설립 동의서를 제출했던 사람이 부동산을 매도하고 떠났을 경우에 그 매도인의 동의서를 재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수년 이상 오래 진행되다 보니 조합 설립에 동의했었던 토지 등 소유자들도 개별 사정에 의하여 부동산을 양도하고 떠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토지 등 소유자의 변동이 발생한 상황에서 다시 동의서를 징구하여 조합설립 인가를 받아야 할 경우에 해당 부동산의 매수인, 즉 양수인으로부터 조합설립 동의서를 새로이 징구하여야 하는지 아니면 기존의 양도인이 제출한 동의서를 재사용할 수 있는지 이에 대하여 다툼이 있습니다. 우선 기존 양도인이 제출한 동의서를 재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대하여 첫 번째 견해는 부정설이 있는데요. 즉 양도인의 동의서를 다시 사용할 수 없다는 견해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조합설립 동의서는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징구하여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조합설립 변경인가를 위하여 동의서를 다시 징구할 경우에 이미 토지 등 소유자의 지위를 상실한 양도인의 동의서는 그 효력을 상실하여 다시 사용할 수 없고 양수인으로부터 새로이 동의서를 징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반하여 긍정설도 있습니다. 즉 양도인이 제출한 동의서의 효력이 여전히 유지되기 때문에 양도인의 동의서를 재사용하면 된다는 견해입니다. 긍정설의 견해는 먼저 도시정비법 제129조가 사업시행자와 정비사업과 관련하여 권리를 갖는 자의 변동이 있는 때에는 종전의 사업시행자와 권리자의 권리 의무는 새로 사업시행자와 권리자로 된 자가 승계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또 만약 양수인조차 양도인이 제출한 기존 동의서의 재사용에 대하여 반대하지 않을 경우 단지 조합안의 변동만으로 기존 동의서의 효력을 부정하고 재사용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은 부당한 점을 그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아직까지 대법원의 판결은 찾을 수 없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부정설이 좀 더 타당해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양도인은 더 이상 토지 등 소유자의 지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도시정비법 제129조에 따라서 양수인이 승계하는 것은 조합설립 동의자로서의 권리와 의무이지 양도인이 제출한 그 동의서 자체는 아니므로 적어도 동의서 재사용과 관련하여서는 양도인의 동의서가 효력을 상실했다고 보는 것이 좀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문제에 대하여 도시정비법에 명문의 규정이 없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 대법원의 명시적인 판결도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법률적인 다툼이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도시정비법을 개정하여 기존에 제출된 양도인의 동의서의 효력에 대하여 명시적으로 규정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만약 양도인의 동의서가 유효하다고 가정해 볼까요? 이때 동의서 재사용 특례에 관한 설명과 고지는 양도인과 양수인 중 누구에게 해야 할까요? 이에 대하여 동의서를 제출한 당사자가 양도인이기 때문에 양도인에게 동의서 재사용에 대한 설명 고지를 해야 한다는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때 동의서 재사용에 관한 통지는 양도인이 아니라 양수인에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는데요. 먼저 도시정비법 제37조는 토지 등 소유자에게 기존 동의서 재사용에 관한 통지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양도인은 부동산의 소유권을 양도하여 더 이상 토지 등 소유자의 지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의서 재사용 통지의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더구나 양도인은 정비사업에서 이탈을 하여 해당 정비사업에 관하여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따라서 양도인에게 조합설립 동의에 관한 의견을 물어볼 실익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현재의 부동산 소유자, 즉 양수인이 토지 등 소유자의 지위에 있고 또 해당 정비사업과 직접적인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실질적인 당사자이기 때문에 양수인에게 동의서 재사용에 관한 통지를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서 재사용에 관한 판례는 아니지만 과거 우리 대법원은 이렇게 판시를 했는데요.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이 종전의 조합설립 인가처분에 대한 무효확인 소송 또는 취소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등으로 그 위법 여부 또는 효력 유무 등이 확정되지 아니한 상태에서 새로운 조합설립 변경 인가 처분을 받기 위하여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동의를 받음에 있어서는 비록 종전의 조합설립 인가처분이 후에 무효 또는 취소로 확정되더라도 후속 행위로 이루어진 협의취득에 의하여 소유권을 상실하였던 토지 등 소유자가 다시 새로운 조합설립 변경인가 처분을 위한 동의의 대상인 토지 등 소유자에 포함된다고 볼 것은 아니다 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이 판결만으로 양도인이 제출했던 기존의 동의서가 유효한지 여부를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새롭게 조합설립 변경인가를 받기 위한 동의 대상에 소유권을 상실한 토지 등 소유자는 포함되지 않는다고 판시하였다는 점에서 유의미한 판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법원 판결의 취지를 종합하면 동의서 재사용 특례와 관련된 통지의 대상에 양도인은 포함되지 않으며 결국 양수인에게 통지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도시정비법 제37조 조합설립 동의서 재사용 특례에 대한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센트로의 김정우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